가자.
이 나라의 진짜 애국자이자 이 시대의 진짜 영웅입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내 나갈게요. 지금 안 나가면 못 빠져나가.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저 윤상현의 형제이자 자매이자 가족이자 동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것은 단지 대통령만을 보호하러 하기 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또 자유민주주의의 미래를 지키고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우리의 후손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구속의 본질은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한 성전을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대한민국 체제를 붕괴시키는 검은 삼 대 카르텔, 좌파 사법 카르텔, 부정부패 선관위 카르텔, 종북추잡파 카르텔과 맞서 싸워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내가 보수냐 중도냐 진보이자를 넘어서, 내가 기독교인이냐 천주교인이냐 불교 신도자를 넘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위한 성전을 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좌파 사법 카르텔, 좀 전에 전길 선생님.